야구 공도 있고 막 그러네. 애들이 왜 안 나올까 싶어가지고. 풀에서 이런 걸 하기 전에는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일단 삼성 메뚜기 하나를 획득했고요. 일단 얘도 자연으로 좀 돌아가야 되니까 잘 서서 가! 라고 해줬어요. 근데 사마귀도 많이 나와요. 사마귀. 나방도 날뛰는구만. 근데 사마귀가 있을까? 있을까요? 아, 지금은 없는 것 같은데. 사마귀 있었으면 좋겠다. 사마귀 있으면 잘 잡을 자신 있습니다. 저쪽에 방아깨비 있었는데 너무 아깝게도 놓쳤어. 발에 모래 들어와. 방금 엄청 큰 게 튀었어. 뭐야? 아, 잘 잡아야 되는데. 여기에 매미도 많이 있어요. 아, 지금은 아직 나오는 시간이 아닌가? 주로 아침에서 점심에 나오는 거예요. 개미굴이다. 개미굴이 있네요. 아니, 나의 발을 공격하려고 해. 도망가자. 아유, 올라왔어. 으아, 개미가 있는 줄 모르고 갔습니다. 우와, 삼성 메뚜기다. 이건 잡기가 쉽군요. 얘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러다가 방아깨비한테 욕먹겠는데? 아, 삼성 메뚜기가 진짜 많다.
이런 데 숨어 있을 수 있어. 방아깨비가 방금 이쪽으로 나갔는데 가만히 있던 건가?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왜 없지? 강군가? 안 돼, 내 맛있는 거. 그나저나 여기에 풀이 있네. 야, 없어. 왜 없냐? 어, 방아깨비다. 아, 방아깨비다. 방아깨비. 나의 좋은 방아깨비이기 때문에. 보이죠? 저기로 앉았어요. 자, 하나, 둘, 셋! 잡은 건가? 일단 잡은 건지 모르겠어요. 방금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옆으로 날아간 건가요? 아니! 오, 여기 있다. 저기 있었네. 여기가. 아. 여기에 큰 메뚜기 많다. 우와, 막 날아다녀. 아, 저기로 갔네.
저 메뚜기네. 저기 보이시죠? 아, 방아깨비 너무 아쉽다. 엄청 큰 방아깨비 봤잖아. 저기 또 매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마저 또 잡아야죠. 매미는 다음 시간에. <laughs> 계속 있으니까 뭐. 매미가 원래 막 울어요. 왔다! 방아깨비가 무슨 이렇게 커! 방아깨비 이따만한 거 잡았습니다. 초대형 방아깨비! 와! 이게 뭡니까, 이거? 어? 아, 왜 이렇게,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실제입니다. 지금 이렇게 거의 손바닥만한 방아깨비를 잡았습니다. 일단 잡았어. Yes. 또 있나? 또 있으면 내가 처리 좀 해줘야 돼. 응? 일단은 도망가던 얘 잡았고. 나와라 임마. 나와라 임마. 어?
나와라, 이 녀석아! 아니, 근데 이건 너무 대박 아니야? <laughs> 안녕? 안녕? 어? 아니, 이렇게까지 큰 건 처음 봤어. 너무 커서 못 보겠습니다. 너무 커. 여기 소화액을 뿜어넣겠습니다. 얘는 그냥 어떤 벽에다가 이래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소화액이 그냥 그 직대로 없애버립니다. 그냥 벽은 더러워지죠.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메뚜기가 날아갔다는데, 네, 뜁니다. 뛰어요, 정말. 여기 나비가 붙어있어요. 날아갔고요. 와, 이렇게까지 큰 초대형 방아깨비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 너무 커서 왕인 것 같아요, 얘. 내가 잡았던 것 중에 가장 커요. 얘 실제로 보면 진짜 큽니다. 너무 커서 한 몇 센치냐? 8cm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8cm. 제 손바닥만한 그런 거? 여기 웬 깃털이 있냐? 아무튼 잘 봐도 저쪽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풀숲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나갈게요. 나가겠습니다. 아무튼 저쪽으로 이렇게 폴짝 폴짝 해서 이쪽으로 도망가서 이쪽으로 가던 애를 찹 하고 잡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기 분노벨에서 지금 2648 이러면서 차량 이동 부탁드린대요. 네, 안 할 겁니다. 그거는 다른 사람이 알아서 하겠죠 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무섭다. 아, 저기 막 튀네? 일단은 진짜 너무 맹장해서 놀라 까무러졌어요, 제가. 아, 드넓은 초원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풀들이 많은 곳에는 약간 나무 쪽에 잘 보시면은 사마귀 알들이 좀 몇 개가 있을 거예요. 잘 보시면 돼요. 네. 네, 죄송한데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받는 후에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방금 저쪽으로 튀었거든요? 메뚜기 녀석이? 한번 확인해볼까요? 아, 근데 피가 좀 나가지고. 제가 피가 나요, 진짜. 네, 방금 튀은 거 봤죠? 뭐냐? 뭐야? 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피가 나가지고 지혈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다음 영상에 피 안 날 때 <laughs> 다시 어떤 영상으로 찾아올지 다음에 기대 좀 부탁하겠습니다. 안녕!